위드뮤 럭키드로우로 앨범을 세 장 구매했고요. 위드뮤 럭키드로우 포카입니다. 교복 조형은 제가 가지면 되고, 이제 이 각 두 장은 각자 주인에게 갈 예정입니다. 그 재현 분철 받으시는 분과 정우 분철 받으시는 분이 앨범을 받지 않겠다고 해서 앨범을 제가 다 까야 하는데요. 아, 럭키드로우 앨범은 중복이 많아서 솔직히 이제 기대가 안 돼요. <laughs> 그래도 앨범 한번 개봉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앨범. 접지부터 살펴볼까요? 접지는 미들노트 도형. 이것도 현재 지금 두 장 갖고 있어요. 포토카드는 <laughs> 아니, 이 정우는 지금 이 정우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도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탑노트 정우 포카랑 미들노트 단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마 다른 앨범도 똑같겠죠? 두 번째 앨범. 어! 셀프는 똑같은 정우가 나왔고 단체 포카는 베이스노트가 나왔네요. 접지는 접지는 역시 똑같은 미들노트 도형. 마지막 앨범. 마지막 앨범 역시 미들노트 도형 접지가 나왔어요. 포카는 탑노트 정우랑 미들노트 단체. 이번 앨범깡은 최종 삼정우 투 미들 원 베이스. 오늘은 이제 찐 마지막 앨범 에스엠 스토어에서 구매한 럭키드로우가 왔어요.
이제 정말 찐 마지막 앨범깡인데 과연 이번 앨범은 누가 나와줄지. 도대정 에스엠스토어 럭키드로우. 뒷면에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줄 몰랐는데 뒤에 디자인이 되게 이쁘네요. 그리고 앨범 세 장. 저번과 마찬가지로 재현 분철 받으시는 분과 정우 분철 받으시는 분이 앨범을 안 가져가겠다고 하셔서 결국 제가 또 앨범 세 장을 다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앨범, 접지는 아, 접지가 접혀서 왔어. 재현 탑노트. 아니, 접, 접지를 이렇게 저번에서 주면 어떡해요. 아무리 접지라지만. 포토카드는 처음 재현, 탑노트 재현과 베이스노트 단체. 그러면 이어서 두 번째 앨범도 까볼게요. 마찬가지로 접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럭키드로우 중복 탑노트 재현이 또 나왔어요. 그러면 포카도 포카도 역시 베이스노트 단체와 탑노트 재현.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도 역시 똑같을 것 같은데 역시 중복 탑노트 재현 접지가 나왔어요.
어? 의외로 포토카드는 다른 게 나왔네요. 하지만 단체는 베이스노트 중복이고 볼하트 정우가 나왔어요. 이렇게 베이스노트 단체 세 개, 볼하트 정우 하나, 청자켓 재현 두 개로 포토북 앨범깡 진짜 찐 끝! 이건 포카마켓에서 빠른 구매로 산 포카들입니다. 스무 장 구매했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우와, 박스 되게 좋네. 어떻게 여는 거지? <laughs> 오야. <laughs> 아, 어, 이거 잘 쓸 것 같아. 이거 스티커 뜯을 수 있나? 아, <laughs> 일단 네이처랑 이거 레트로랑 이거 질주 트래커였고, 목걸이 이거 로고 버전은 없어서 로고 버전 구매했고, 이게 사이타마 특전이었나? 아무튼 재팬 투어 포카, 그리고 메이크어위시 폴라, 에스엠씨유 아이디 카드랑 시카 도형 포카, 이거는 엘지유 플러스 엑스라이브 스페셜 이벤트로 하는 이벤트 당첨 포카, 러브홀릭 비투 버전, 이거 또 네이처, 이거는 이공이공 렌티큘러, 이거 레조넌스 파트 투, 이거 또 네이처인데 뭐죠? 어머야. <laughs> 이게 왜 들어있는 거예요? <laughs> 아, 원래 들어있는 건가? 원래 이렇게 세트인가요? 처음 보는 거라 이렇게 두꺼운 줄 몰랐네. 이거 파트 투 액세스 카드, 일본 팬미팅 포카, 이것도 이공이공, 그리고 이게 어웨이큰.
수정 스티커, 그리고 친구가 보내준 포토북 나시 도형과 이게 케타, 케타 공구? 현신님 공구였나? 아, 나 이거 안 탔는데. <laughs> 공구 특전까지 주는 이 친절함 어쩔 거야. <laughs> 쪽지도 줬는데 쪽지는 저만 볼게요. 그리고 알차게 줬다. <laughs> 친구 알티 이벤트로 당첨된 도제자랑 포토매직들. 이렇게까지 많이 줄 줄 몰랐는데 한가득 줬네요. 귀여워. 오늘도 준등기랑 반택이 와서 한번 까볼게요. 일단 제일 작은 반택부터. 재현이 스티커가 붙어있어요. 요즘 이런 스티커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얼굴이 있어서 지금 뜯어보겠습니다. 어. <laughs> 퍼퓸 도영이 digipack. 제가 이게 digipac을 세 장 샀는데 다른 셔츠 버전 도영이가 두 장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교환을 구하려다가 교환이 안 구해져가지고 결국 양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자는 없고 슬리브에 끈적거리는 게 좀 묻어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슬리브로 교체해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것은 친구가 보내준 준등기인데요.
했는데 뭘 이렇게 또 많이 넣어줬냐. <laughs> 단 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엠앤엠이랑 이거 버터맛 캔디인가? 핫트랙스 도형 특장이랑 포토북 V 도형 이로써 퍼퓸 앨범 드볼 완료. 오늘도 준등기가 와서 한번 같이 까보려고. <laughs> 이거는 친한 언니한테 받은 건데, 엄매 <laughs> 과자를 줬네. <laughs> 이거는 에이오 트래커랑 박스 버전 도영이를 교환했어요. 그 언니는 제프고 저는 도프인데 저는 재현이를 뽑았고 그 언니는 도영이를 뽑았거든요. 아! 드디어 박스 버전 끝났어요. <laughs> 언니 걸 엄청 기다렸거든요. 이로써 박스 버전까지 끝났고 퍼퓸 앨범 드볼! <laughs> 근데 이거 트래커는 원래 드볼 할 수 있었는데 거파 몇 개가 되고, 돼버려가지고 나중에 한번 매입을 시도해봐야 되겠어요.